자, 이어서 십사 번 봅시다. 십사 번. 십사 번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점 네 개가 있어요. 그죠? 여기에 세로가 열 칸짜리, 아니 다섯 칸짜리가 있고요. 그죠? 여기가 다섯 칸이니까 조금 더 합시다. 저는 두 배 크게 그릴게요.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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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줄여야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는 둘, 넷, 둘, 넷. 요런 식으로 생긴, 오, 좀 편해. 요런 식으로 생긴 직사각형이 지금 하나 있는 거예요. 요 직사각형을 뭐라고 할 거냐면요, 오에이 비씨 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요. 여기 O점에서 여기 선분 에이비 위에 있는 어떤 한 점 D를 잡아서 오디라는 선, 오디라는 직선을 쭉 그을 거예요. 오디라는 직선을. 그래서 오디라는 직선을 요런 식으로 쭉 그었어요. 요 점이 D야. 그 다음에 C점에서도 여기 에이비 위에 있는 어떤 한 점 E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씨이라는 선분을 그은 거예요. 씨이라는 직선을 그은 거예요. 조금 더 이쪽으로 그려야 되겠다. 씨이라는 직선을 이런 식으로 그은 거예요. 씨이라는 직선. 그죠? 요렇게 내가 그었을 때 요 두 직선이 만나는 점을 내가 뭐라고 놨더니? F라고 놨더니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사각형 오에이이에프의 넓이가 사각형 씨비디에프 요 사각형의 넓이보다 사만큼 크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그럼 요 부분의 넓이를 내가 S라고 한다면 요 부분의 넓이를 뭐라고? S 플러스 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근데 너네가 보기에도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 굉장히 복잡해 보이니까 여기에 들어있는 요 삼각형을 추가로 껴서 뭐랑 뭐의 넓이가 삼각형 씨비이의 넓이와 뭐의 넓이가요? 사각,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가 몇만큼 차이 난다? 사만큼 차이 난다로 문제를 푸는 게 훨씬 간편하겠죠. 그죠? 그래서 삼각형 씨비이의 넓이에다가 몇만큼을 더해줘야? 사만큼을 더해줘야 삼각형 오에이비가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고요. 자, 삼각형 씨비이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밑변의 길이 사라고 생각을 하시고 높이를 뭐라고 지정을 하시면 H라고 내가 정의를 하시면 여기 있는 씨비이의 넓이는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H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 그지? 거기에다가 몇만큼? 사만큼 더해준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이에이치 플러스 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그게 뭐랑 똑같아야 된다고요? 오에이비의 넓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밑변의 길이는 역시나 사일 거고요. 요 높이를 뭔가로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둘이 곱하면 몇이에요? 이죠. 여기다 뭐 곱해야? H 플러스 이만큼 곱하셔야 얘가 뭐가 되겠어요? 이 에이치 플러스 사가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 그래야 넓이가 둘이 사만큼 더했을 때 똑같아질 거 아니에요. 그죠? 이해가세요? 그래서 요만큼의 넓이가 몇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라고. H 플러스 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문제에서 뭐 때문에 오디의 기울기와 뭐의 기울기를 씨이의 기울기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 나왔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죠? 요거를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려면 여기에서 증가량, 감소량, 증가량, 증가량에 대한 얘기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죠? 직선 오디의 기울기는 사 증가할 때 몇만큼? H 플러스 이만큼 증가하고 있고요. 씨이의 기울기는 사 증가할 때 몇만큼? H만큼 감소하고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요게 몇이다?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 있는 뭘 풀면요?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뭐가 나올 거란 얘기예요? 높이 h가 나올 거라는 얘기인 거지, 그지? 요거 방정식 푸는 게 조금 복잡해요. 이 녀석을 뭐 일 번이라고 해봅시다. 자, 일 번 요 방정식을 한번 풀어볼게요. 어떻게 나와요, 그러면? 사분의 h 플러스 이랑 사분의 마이너스 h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 나오는데 양변에 마이너스 한 개씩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꿔주시고요. 양변에다가 네 배, 네 배 곱해주시면, 즉 열여섯 배 곱해주시면 h 곱하기 h 플러스 이가 구분의 몇 나와요? 칠 곱하기 십육이니까 백십이 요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혹은 뭐 칠 곱하기 십육 이런 식으로 쓰셔도 상관없고요. 그죠? 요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얘네들을 곱했을 때 구분의 얼마가 나왔어? 잘 생각해봐. 여기다 몇만큼 더했어? 이만큼 더했죠. 정수만큼 더했잖아. 그럼 얘가 만약에 한쪽이 정수면 다른 한쪽도 뭘로 나와야 돼? 정수로 나와야 되잖아. 그럼 정수 곱하기 정수를 했는데 정수가 아닌 수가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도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 얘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곱했다는 얘기겠지, 그치? 얘네들이 이 차이 나는데 분모가 구야? 그럼 얘가 삼분의 얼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둘이 몇만큼 차이 나니까 이만큼 차이 나니까 분자는 육만큼 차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위에 있는 칠 곱하기 십육, 즉 백십이를 어떻게 구분하면 되겠어요? 삼분의 팔 곱하기 삼분의 십사로 구분하시면 계산이 조금 깔끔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는 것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h가 삼분의 팔, h 플러스 이가 삼분의 십사면 둘이 곱했을 때 몇 나올 수 있다? 구분의 백십이 나올 수 있으면서 양수 h에 대한 식이 나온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 그죠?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다 했죠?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 뭐 구하래? 요 f의 좌표를 구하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뭐랑 뭐 연립하시면 되겠어요? 오디랑 씨이를 연립하시면 되겠죠. 맞아요? 그럼 오디는요? 뭐라고 할 수 있어? y는 기울기 몇 분의 몇? 사 증가할 때 삼분의 십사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사분의 삼분의 십사니까 십이분의 십사죠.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육분의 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겠네요. 그죠? 맞아요. 원점 지나니까 그냥 육분의 칠 엑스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씨이라는 애는 몇 증가할 때 몇 감소하는 거야? 사 증가할 때 삼분의 팔 감소하는 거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일 거고요. 몇 콤마 몇 지나고 있어요? C점, 즉 영 콤마 오 지나고 있는 상황인 거지. 맞아요? 영 콤마 오 지나고 있는 상황인 거니까 플러스 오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 연립하시면 뭐가 나올 거다? F점의 좌표가 나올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 그죠? 육분의 칠 엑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오니까 넘기면 육분의 몇 x야? 십일 엑스가 온 거지. 그럼 x가 몇 분의 몇이야? 십일분의 삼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고요. y는 둘 중 아무 데다가 마음에 드는 데다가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딱 봐도 얘가 조금 더 쉬워 보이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시면 십일분의 육분의 칠 곱하시면 몇 나와요? 삼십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십일분의 삼십, 십일분의 삼십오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지. 그래서 A 더하기 B에 스물두 배 해주시면 백삼십.